네, 함께 가는 아산 꿀팁입니다. 오늘 윤갱님께서 이렇게 자기 홍보 사진에 글씨를 넣는 방법을 물어봐 주셨는데, 제가 쓰는 프로그램은 딴 게 있고 좀 쓰기 어려워 가지고 좀 쉬운 프로그램을 찾아봤습니다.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글그램이라는 어플이고요. 글그램 이거를 실행해 주십니다. 실행해 주셔서 잠시만요. 일단은 다른 배경도 이렇게 기본적인 배경도 무료 배경도 있고요. 내가 만든 글그램 저장해 놓은 거 있고요. 이제 내 사진에다 이제 글씨를 써 넣으면 좋겠죠. 여기 인스타 세로 사이즈 최적화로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리네요. 조금 넓혀서 더 이상 넓혀지지 않죠. 그러면 정사각형, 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확인. 저도 이 프로그램을 처음 지금 써보는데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글씨를 먼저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더 T H E 예쁜 손, 속, 눈썹. 네, 글자가 하얀색이라 잘 안 보이죠? 글자 색을 한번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까만색으로. 네, 잘 보이. 더 예쁜 속눈썹. 섭이죠. 됐고요. 스타일을 이렇게 변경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하면은, 네, 이렇게 하면 이쁘겠네요. 이렇게 색깔도 조절할 수 있고요. 이렇게 다른 색깔도 있네요. 네, 연습이니까 이렇게 하고요. 뒷배경 흐를 수도 있고요. 네, 여기 맞네요. 가운데 걸 해보겠습니다. 글꼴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쁜 글꼴로 이렇게. 네.
이렇게 바꿔보고요. 아주 많네요. 글꼴도 글씨 크기도 이렇게 되고요. 네, 글자 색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옆으로, 네, 가운데 글자 색 다양하네요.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네, 글 효과도 있네요. 네, 이렇게 위치, 네, 색상, 투명도, 회전, 스타일, 네, 글자 간격, 서명 나중에 해보겠습니다. 날짜 나중에 하고요. 네, 됐고요. 글 추가, 네, 나중에 하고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일단은 기본적인 이렇게 됐죠. 이렇게 자기 홍보 사진에다가 이렇게 가운데에 포인트를 주면은 고객님들이 바로 한눈에 눈이 가겠죠. 여기 전화번호도 입력해 주시고요. 해가지고 이렇게 저장 추가되었습니다. 됐죠. 공유 바로 해줄 수 있고요. 일단 할 수 있죠. 일단 홈 화면으로 내가 만든, 네, 여기 나와 있죠. 네. 자, 한번 사진, 여기 있죠. 여기서 바로 공유를 하셔야 될 건, 여기선 다운로드는 안 되네요. 공유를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뭐 스마트폰 저장도 있고요. 인스타그램도 있고, 스마트폰 저장을 해 두셔도 되고, 인스타그램으로 바로 이렇게 피드에다 올리셔도 됩니다. 스마트폰 저장 누르면 확인, 네, 저장이 됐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시면 글그램에서 이렇게 나와 있죠. 네, 바로 이렇게 쓰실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우리 인스타그램에 바로 이제 이미지에 그림을 넣고 글씨를 넣고 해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같이 가는 아산 꿀팁입니다. 감사합니다.